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
3구의 번트 파울.
또 이번에 투볼에서는 또 번트 작전이 났네요. 네.
3루수의 위치, 네, 배트를 내리자 기습적으로 또 대시를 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대기 타석의 강백호. 아예 번트 자세에서 출발. 번트가 뒤로 뜹니다. 파울.
자, 일단 번트 기회는 날아갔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끌어당긴 타구입니다. 이 타구 우중간, 우중간 완벽하게 갈라놓습니다. 허경민 3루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보다 더 완벽한 전화위복은 없습니다. 번트 실패 이후에 김민혁의 다시 앞서 나가는 적시루타. 스코어 4대3 KT 위즈.
아, 번트 실패가 오히려 더 큰 효과를 보게 됐습니다. 지금 유성원 선수가 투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슬라이더를 선택했고 그 슬라이더를 김민혁 선수가 완벽하게 받아치면서 아, KT가 동점의 균형을 깨네요.
다시 앞서 나가는 KT 위즈.
뭐 이런 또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또 박영현 선수를 조금 더 빨리 올린 거 아니겠어요?
예. 여기에 이제 추가 득점 기회가 계속 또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오늘 2루타로 경기를 시작한 김민혁이 또 10회 적시 2루타를 때려내고 있습니다. 강백호의 타구 1, 2간 빠져나갔어요. 오른쪽에 안타. 김민혁 3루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한 점 더 추가하고 있는 KT 위즈.
점수는 5대3.
이번에도 윤성원 선수가 강백호 선수에게 초구 슬라이더를 선택했는데 강백호 선수가 타격한 타구가 코스가 좋았습니다. 지금은 1, 2루 간에.
네. 1, 2간을 빠졌습니다.
네. 그리고 외야수들이 지금은 뒷수비를 했기 때문에 김민혁 주자를 홈에서 승부를 걸 수가 없었어요.
예. 황재균 선수는 번트를 못 댄 것에 대해서 <laughs> 김민혁 선수에 대해서 또 <laughs> 한마디를 합니다. 강백호 선수 적시타를 치고 이제 교체가 됐습니다. 윤준혁 선수가 대주자로 나가게 됐고요. 투수가 바뀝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고척입니다. 앞선 이닝 김민혁 선수가 두 차례 번트 실패가 있었습니다. 이강철 감독의 표정도 살짝 변했었는데 결국 투 스트라이크 투볼에서 김민혁이 타격으로 다시 앞서 나가는 타점을 기록했습니다.
저 한 방이 정말 답답해 있던 어떤 그 KT 벤치를 아주 뻥하게 뚫어놨습니다.
그렇죠.
네.
소형준 선수가 다시 불펜에 또 나왔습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선발 투구 이닝 120이닝 제한에 딱 이제 걸리면서 그 이후에 이제 불펜으로 돌아선 소형준 선수인데요. 강한 타구 2루쪽 2루 오윤석이 잡아서 1루에 원아웃.
지금도 맞기는 잘 맞았어요.
예.
네.
거의 지면에 붙어오는 공을 오윤석 선수가 사실 그라운드 적응을 위한 시간도 별로 없었던 오윤석 선수가 처리했습니다. 원아웃.
주로 이렇게 수비수가 바뀌면은 꼭 그쪽으로 가더라고요, 타구가. <laughs> 희한하게.
<laughs> 이유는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렇죠.
예. 150.
네. 역시 뭐 소형준 선수 하면은 무브먼트가 상당히 좋은 투심 패스트볼을 구사하는 투수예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예.
사실 국내 투수들이 이 좌우 무브먼트가 좋은 투심 패스트볼을 150km 가까운 그런 투구를 하는 피처들이 별로 없거든요.
오른쪽에 떴습니다. 우익수 잡아내면서 투아웃.
게다가 올 시즌에 소형준 선수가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됐던 점은 또 시즌 초반에 소형준 선수의 삼진율도 굉장히 좋았고요.
네.
그렇게 투심을 던짐에도 불구하고 탈삼진까지 또 기록할 수 있는 투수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돼서 돌아왔습니다.
확실히 이제 수술하고 재활하면서 몸을 좀 잘 만들었고요.
네.
그 이후에 구속이 좀 향상된 것 같습니다.
초구 타격 2루 쪽으로 이렇게 오늘 경기의 마지막 아웃카운트. 소형준에게 두 번의 실패는 없었고 소형준 선수의 데뷔 첫 세이브와 함께 KT 위즈가 연패를 끊습니다.
네, 뭐 3연패 중인 KT 위즈가 김민혁 선수의 정말 극적인 장타가 나오면서 오늘 연패를 끊을 수 있었습니다.
예, 스코어는 5대 3으로 이렇게 KT 위즈가 연패를 3연패를 끊는 경기였습니다.